친한 사람이라도 해서는 안 되는 말이 있다. 말은 뱉고 나면 다시 주워 담을 수 없으니 신중을 기해야 한다. 첫째, 자랑하는 말을 삼가라. 겸손은 빛을 감추지만 자랑은 어둠을 드러낸다. 자랑은 사람들을 나로부터 멀어지게 한다. 과한 자랑은 덕을 쌓지 못하고 관계를 망칠 뿐이다. 항상 겸손하라. 겸손은 자신을 보호하고 덕을 지키는 중요한 방법이다. 자랑하지 않고 스스로를 낮추는 것이 진정한 겸손이다. 겸손한 사람은 그 자체로 남들의 존경을 받는다. 자랑하지 않는 사람은 그 겸손함 속에서 빛난다. 교만하지 말라. 교만은 결국 패망을 불러올 뿐이다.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축하하는 친구가 진정한 친구이지만 그런 친구는 생각보다 드물다는 사실을 알 것이다. 나의 장점과 행복 등을 자주 드러낼수록 질투와 시샘을 받는다. 겉으로 드러내는 자랑은 내 자신을 초라하게 만든다. 진정한 내면의 힘은 자랑하지 않아도 드러난다. 자랑은 내면의 성장을 방해한다. 내면의 덕과 성취는 자랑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드러난다. 자랑하지 않으면 사람들은 오히려 나를 존경한다. 진정한 성공은 겸손 속에서 빛을 발한다. 자신의 성취를 과시하지 마라. 겸손함을 유지할 때 비로소 덕이 지켜진다. 둘째, 남의 단점을 지적하지 말라. 비난은 상대의 마음에 상처를 남긴다. 남의 단점을 지적하는 것은 일시적으로 우월감을 줄 수 있다. 그러나 그로 인한 상처는 쉽게 치유되지 않는다. 사람들은 비난을 받을 때 방어적이 되고 관계는 멀어질 수 있다. 남의 단점을 지적하는 것은 나와 상대 모두에게 해가 된다. 타인의 허물을 지적하는 것은 자신의 불완전함을 숨기려는 행동일 수 있다. 남을 비난한다고 해서 내 약점이 덜 드러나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나의 약점도 함께 드러날 뿐이다. 남을 비난하면 그 비난은 결국 나에게 돌아온다. 내가 뱉은 말은 결국 나의 인격을 반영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남의 단점을 쉽게 말하지 않는다. 침묵 속에서 상대를 이해하고 그들의 부족함을 받아들인다. 단점을 지적하기보다는 긍정적인 조언을 하는 것이 더 나은 방법이다. 비난은 자존심에 상처를 남기지만 긍정적인 언어는 변화를 이끈다. 따뜻한 격려와 칭찬이 진정한 변화를 만든다. 단점을 지적하면 상대는 방어적으로 나를 경계하게 된다. 단점에 대한 말 한마디가 오랜 신뢰를 무너뜨릴 수 있다. 반면에 칭찬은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든다. 먼저 자신의 부족함을 살펴라. 타인의 허물을 지적하기 전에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중요하다. 남들을 평가하기 전에 자신을 비추어 보라는 명언을 항상 기억해라. 비난보다 칭찬과 이해에서 진정한 관계가 자라난다. 단점을 지적하면 상처를 남기지만 칭찬은 기쁨을 남긴다.
셋째, 약점을 말하지 않는다. 약점은 말하지 않아야 진정한 힘이 된다. 똑똑한 사람은 자신의 약점을 쉽게 드러내지 않는다. 약점은 타인이 나를 조종할 수 있는 도구가 된다. 사람들은 나의 강점과 약점을 기억하고 판단한다. 약점을 말하면 상대가 그것을 이용할 기회를 주게 되며 상대가 나를 공격하는 무기가 될지도 모른다. 신중하게 자신의 내면을 보호하라. 가까운 사이일지라도 모든 것을 털어놓는 것은 위험하다. 친한 사이가 깨지고 관계가 변하면 드러난 약점이 상처가 될 수 있다. 감정이 고조된 순간의 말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감정에 휩쓸려 말하지 말고 자신의 약점을 지켜라. 영원한 적도 영원한 친구도 없음을 항상 기억해라. 상대방이 그것을 어떻게 이용할지 모른다. 똑똑한 사람은 말뿐만 아니라 감정도 신중하게 다룬다. 말보다 침묵을 선택할 때 더 큰 지혜를 얻는다. 약점을 숨기고 그 안에서 자신을 다스려라. 말하지 않아도 건강한 관계는 유지될 수 있다. 넷째, 생색내는 말은 하지 말라. 선행은 조용히 베풀 때 진정한 가치가 있다. 선행을 하고 나서 생색내는 것은 그 행위의 가치를 떨어뜨린다. 진정한 선행은 조용히 베풀 때 빛을 발한다. 선행을 하고 자랑하거나 칭찬받기를 바라는 순간 그 선행은 이미 그 순수함을 잃는다. 선행은 타인을 위해서 하는 것이지 자신의 자랑을 위한 것이 아니다. 사람들은 생색내는 행동을 좋아하지 않는다. 생색을 내면 남에게 감사받기보다 오히려 불편함을 준다. 선행은 칭찬을 바라지 않고 조용히 이루어질 때 가장 큰 의미를 갖는다. 과시하지 않고 베푸는 사람은 진정한 존경을 받는다. 생색내는 것은 스스로의 가치를 깎아내리는 것이다. 남에게 베풀고 나서 그 공로를 자랑하면 그 선행은 그저 남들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얄팍한 행동으로 보일 뿐이다. 선행은 남을 위해 베풀지만 자신의 덕을 쌓아가는 과정이기도 하다. 선행에 대한 칭찬을 바라지 말고 그 자체로 기쁘게 생각하라. 남들에게 인정받기 위해 선행을 하지 말고 그저 묵묵히 베푸는 것을 만족으로 삼아라. 진정한 선행은 보상이나 칭찬을 기대하지 않고 그 행위 자체로 충분한 가치가 있다. 다섯째, 과거의 자랑을 하지 말라. 과거의 자랑은 현재의 가치를 가볍게 만든다. 과거의 영광에 집착하는 것은 현재를 소홀히 하는 태도다. 과거에 잘했던 일들을 반복해서 이야기하면 그 사람은 더 이상 현재에 집중하지 않는다는 인상을 준다. 사람들은 과거의 자랑을 들으며 그보다 더 나은 현재를 기대하게 된다. 그러나 과거에 집착하면 현재의 성장을 막고 발전할 기회를 놓치게 된다. 과거의 성취는 자랑할 필요가 없다.
이미 지나간 일은 지금의 나를 결정짓지 못한다. 지금의 내가 가진 모습이 나의 진정한 모습이다. 과거의 영광에 기대지 말고 현재와 미래에 집중하라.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현재와 미래가 나의 진정한 성장을 보여줄 것이다. 사람들은 현재를 살아가는 사람에게 더 큰 존경심을 갖는다. 과거의 자랑은 사람들에게 피로감을 주고 그 사람을 과거에 묶어놓는다. 과거에 얽매이면 앞으로 나아갈 힘을 잃는다. 과거를 회상하는 것은 때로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자랑으로 이어지면 그 가치는 퇴색된다. 진정한 성장은 과거의 자랑이 아닌 과거를 통해 배운 것을 토대로 현재 노력함으로써 얻어진다. 과거 자랑을 하는 것은 스스로의 발전을 멈추는 행위이다. 현재를 소중히 여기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라. 현재에 충실한 사람이 진정으로 성취한 사람이다. 과거의 자랑은 결국 지나간 시간의 추억일 뿐이다. 과거는 나를 설명하는 일부일 뿐 미래를 만들어가는 힘이 되어서는 안 된다.